이거 굉장히 어렵다. 자, 봐. 남학생 수를 구하래. 이게 만약에 나중에 중학교 2학년 가서 연립방정식 풀면 굉장히 편한데 지금 뭐야? 서술형이나 이런 거 나오면 뭐 연립방정식 하면 안 되거든. 자, 뭐라 그랬냐면 남학생 수를 구하래. 맨 밑에 뭐라고? 남학생 수를 구하라면 무조건 걔를 X로 넣는 거야. 나머지는 더 이상 뭐 만들면 안 돼. 그게 남학생 수가 X야. 근데 뭐라고야? 자, 남학생 수는 여학생 수라고 하지. 절대 읽으면 안 돼. 여학생 수를 구하는 거다. 이해가니? 그 다음에 여학생 수를 구하는 거야. 뭐를 기준으로? 남학생 잡아. 여학생은 남학생 수의 2분의 1보다 3명이 많대. 다시 한번 이거 얘기했어. 순서 어긋나면 개판되는 거야. 남학생 수를 X라고 하면 여학생은 남학생 기준으로 남학생의 2분의 1보다 3명이 많대. 그리고 또 다시 남학생 수를 구하는 거야. 이 남학생 수는 뭐라고요? 여학생 수의 A지. X 2분의 1. 여학생 수의 뭐라고? 그렇지. 5분의 3보다 8명이 많대. 됐냐? 남학생 수 구하래잖아. 이해가냐? 얘가 뭐라고? 먼저 줬던 X잖아. 이 식 못 만드는 사람 수두룩하더만. 다시 한번. 뭐 남학생 수는 여학생 얼마, 여학생 남학생 수 얼마, 이게 식 만들기 굉장히 힘들거든? 수! 남학생 수는 X로 놔. 근데 여학생은 뭐 한다고? 남학생 수를 기준으로 여학생 수를 해. 그리고 한 번 더 해. 그 남학생은 말이야, 여학생이 5분의 3보다 8명이 많대. 근데 그 남학생은 처음에 X로 놨잖아. 끝. 그랬죠? 이해가죠? 자, 양쪽 5를 곱해. 그러면 3배 2분의 1x 더하기 3, 5, 8, 40은 5x야. 이해감? 자, 여기 2분의 3. 2분의 3, x 더하기 3, 3은 9 더하기 40은 뭐라고? 5x야. 2 짜증나지? 자, 이거 49니까 2가 짜증나잖아. 그럼 뭐가 돼? 3x 더하기 49에다가 뭐라고? 2 곱하니까 80, 98. 98은 20, 10x네. 다 2를 곱해준 거니까. 넘어가면 어떻게 돼? 7x는 98. 맞니? 이렇게 하면 손으로 x는 7인 7, 4, 7, 28. 오호, 14명 되네, 남학생. 무지하게 어려운 거다, 이거.